안녕하세요. 딸기스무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야옹야옹님에게 선물 받은 후기를 찍을 거예요. 일단 야옹야옹님이 주신 선물은 이런 비닐봉지라고 해야 되나? 일단 이런 봉지에다가 담겨져 있고 안에는 액괴 준비물, 액괴 만들 준비물 인데 일단은 클레이부터. 클레이들이 아이클레이 주황색, 그리고 아이폼 보라, 그리고 아이폼 흰색. 제가 아이폼 흰색이랑 그 아이클레이를 갖고 싶었단 말이에요. 아이클레이는 다 샀는데 다 들어가지고 없어서 갖고 싶었고, 아이폼은 그냥 흰색이라서 뭐랑 섞을 때 좋아서 흰색을 갖고 싶어 했는데, 근데 그냥 아이폼 보라 색깔은 거의 그냥 갖고 싶기도 했고 안 갖고 싶기도 했는데, 그냥 어쨌든 감사히 쓰겠다고, 감사히 쓰겠다는 말은 안 했지만 그래도 감사히 쓰겠습니다. 일단 이 클레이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있는데 풍선? 뭐라고 쪼쪼쪼 있는데 그 젤리 괴물? 그런 건데 좀 끈적끈적해요. 오늘 주셔가지고 일단 이런 젤리 괴물? 그런 거 같은 거. 그리고 제가 진짜 갖고 싶어 했던 거 오드락 본드. 아, 오드락 보드롱 본드라고. 일단 좀 쓰다가 거의 쓰다가 이제 거의 쓰다가 주셨어요. 그리고 칼라 괴물, 이 빈통, 그 액체 괴물 다 만들 때 있잖아요. 그거 담을 거고, 그리고 또 반짝이 갤럭시 액 뭐지 괴물 이렇게 이것도 빈통, 이거 액괴 이거 넣을 때 쓸 거고, 그 다음에 소다. 진짜 칼라 액체 괴물 통에다가 담아서 주셨습니다. 소다. 그리고 이거는 여자 라면, 모닝에서 산 500원 여자 라면. 여기 안에는, 아, 여기 안에도 소다가 있네요. 그래도 소다가 많은데 집에. <laughs> 어쨌든 감사히 쓰겠고, 그리고 모공풀, 액괴 만들 때 뭐 넣어야겠죠? 유튜브로. 그리고 또 소다 3개나 많네요. 또 소다.
그리고 이건 뭐지? 야광 밀크 액체 몬스터. 야광 밀크 액체 몬스터. 일단은 거의 조금 남은 걸 주셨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착풀. 착풀 쓰다가 진짜 조금 남았어요. 진짜 찔끔. 진짜 쬐끔 남은 걸, 쬐끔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이시면 좀 표시가 날 것 같은데. 또 어쨌든 이거 착풀 두 개나 있으니까 이것까지 합치면 세 개예요. 일단은 야옹야옹님이 정말 감사하고요. 액괴 이제 가끔씩 만든다 해서 저한테 거의, 아니 거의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주셨어요. 액괴 만드는 걸 좀 이제 매일은 아니고 가끔씩 만든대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정말 야옹야옹님 선물 주신 거 감사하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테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